안녕하세요. 러셀CORE 청주에서 2월 고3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김하진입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확률과 통계, 탐구는 생활과 윤리와 정치와 법을 선택하였습니다. 6평에는 13211, 9평에는 11311, 수능에는 12211을 받았습니다. 저는 수능에서 가장 필요한 역량은 사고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국어 독서 지문을 읽거나 수학 한 문제를 풀 때도 이 선지나 풀이 방식이 왜 답으로 연결이 되는지 항상 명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 표현들도 다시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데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 결과 국어 독서 지문을 뚫어내는 시간이 단축되었고 수학 심화 문제에 여러 개념을 응용할 수 있는 능력도 자연스럽게 갖추게 되었습니다. 수능 전주부터 과목별 행동 강령과 수능날 가져야 할 마인드를 A4 용지에 정리했고 수능 당일에 정리한 내용들을 충분히 이해했는지에 중점을 뒀습니다. 예를 들어 국어는 무슨 일이 있어도 천천히 읽기, 수학 1은 숫자 조건들과 자주 연결하기, 수학 2는 특수한 경계 먼저 살피기, 확통은 2분의 1 이상이면 여사건 먼저 생각 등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첫 번째는 평가원 모의고사든 사설 모의고사든 일희일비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잘 봤을 땐 자만할 수 있고 못 봤을 땐 자기 자신을 갉아먹어 그 이후 공부하기 정말 힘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하루 공부 혹은 한 주 공부가 끝나고 일정 시간 스트레스 푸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저의 경우엔 좋아하는 스포츠팀의 하이라이트를 보거나 미리 대학 간 친구들과 연락해 대학 생활에 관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날 공부에 지장이 가지 않을 정도의 일정 시간입니다. 본격적인 정규반에 들어가기 전에 공부 습관을 잡아야겠다고 생각해 러셀 윈터스쿨에 지원했습니다. 러셀에는 수능 시험장과 똑같은 표준 시간표가 있어 저도 그에 맞춰서 생활 패턴을 맞춰나갈 수 있었습니다. 나름 성공적인 수험 생활 패턴이 이 윈터스쿨을 통해 잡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른 친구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자극을 받아서 더 열심히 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러한 스타일과 바자간의 개방형 구조가 맞물려 잠깐 다른 생각을 하거나 공부하기 힘들 때 다시 정신 차리고 공부하기 정말 좋았습니다. 또한 각 모의고사 이후에 작성했던 러셀 총평 노트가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각 시험마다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을 개선해 나가야 하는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명시적으로 표현함으로써 저 자신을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러셀의 승강반 제도가 공부할 때마다 큰 자극제가 되어 더욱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강의실이 바자관 바로 위층에 위치해 있어서 거리상 시간 손실이 없었던 것이 가장 좋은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선생님은 국어의 강민철 선생님입니다. 6월 모고 대비반부터 수강했는데 지문을 해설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일관된 방법으로 설명해 주셔서 체화하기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EBS 자료들을 확장시켜 수록된 형강 자료도 올해 수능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러셀 라이브 수업의 장점은 대치동까지 가지 않아도 되는 시간 절약입니다. 재수를 시작하기 전엔 수업을 듣기 위해 대치동 왕복을 생각해 봤지만 왕복 시간 동안 공부에 온전히 집중할 수도 없을 뿐더러 또 버려지는 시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고민 중이었습니다. 마침 러셀CORE 청주학원은 라이브로 대치동 수업을 들을 수 있고 동일한 형강 자료도 받을 수 있으면서 동시에 시간도 절약할 수 있어서 이러한 고민을 덜 수 있었습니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험 생활은 열심히 한다는 전제하에 정말 긴 기간입니다. 남들보다 조금 뒤처져 있다고 밤을 새워서 공부한다거나 주말에도 쉬는 시간 없이 공부한다는 것이 나중에 크게 번아웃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쉬는 것도 수험 생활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서 자기만의 시간을 만들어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